김혜경 씨의 수행 비서였던 배 모 씨가요, 유죄를 받은 항소심 판결에 대해서 대법원에 상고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더더욱 지금 현재 공범으로 재판에 넘겨진 이재명 대표의 배우자 김혜경 씨의 처분이 더 주목될 수밖에 없습니다. 허주연 변호사님, 일단 대법원에 상고를 포기했다. 이 배모 씨 관련된 두 가지 혐의가 있었는데 그러면 앞으로 김혜경 씨 관련 처분은 어떻게 되는 건지 그게 좀 더 관심사예요.
일단 상고를 포기했다고 하는 것은 법리적으로 더 이상 다툴 부분이 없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포기한 것으로 보입니다. 대법원에서 정한 상고 이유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인데요. 그렇다면 지금 공범으로 기소된 김혜경 씨 부분, 특히 기부행위 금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관계라든가 법리 오해 부분을 김혜경 씨 재판에서 더 이상 다투기는 쉽지 않은 상황으로 보입니다. 그러면 결국 공모관계 여부에 대해서 다투게 되는데 지금 이 실질적인 어떤 주체로 활동했던 것이 김혜경 씨고 사적 용무로 어떤 사적 역무를 봐줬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또 허위사실 공표라고 인정이 된 부분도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기부행위를 한 주체가 김혜경 씨라는 점에 대해서 입증한 만한 부분이 검찰 쪽의 증거로 제시가 된다고 하면 이 부분을 부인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예, 아무래도 물론 뭐 총선 전후인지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이재명 대표 부인 김혜경 씨 관련 여러 처분과 재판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는데 이미 재판에 넘겨졌기 때문에 오늘 있었던 속보성 상고 포기 먼저 만나봤고요.